당신은 기도하는 방법을 정말 모르는 사람 중 한 명인가요? 누군가가 당신에게 해준 말이라고는 그냥 하나님께 친구처럼 이야기하라는 것뿐이었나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당신의 친구이기 때문이죠. 물론 하나님께 그렇게 할 수 있. 당신은 분명히 하나님과 친밀한 시간을 보내며 그분과 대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당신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무언가를 이루고 싶고 당신의 삶에서 앞으로 나아가고 싶다면 지켜야 할 규칙들이 있습니다. 효과적인 기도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주제는 하나님의 나라에 관해서 사람들이 정말로 제대로 배우지 못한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의사가 되기 위해 의과대학에 가면 많은 돈과 시간 그리고 노력을 들여 의사가 되는 방법을 배웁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의사가 될 수 있죠. 만약 변호사가 되고 싶다면 그들은 학교에 가서 법에 대해 모든 것을 배우고 많은 사람들이 특정한 분야의 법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무엇을 해야 할지 알 수 있도록 그 분야를 집중적으로 공부합니다. 하지만 교회에 관해서는 사람들은 그냥 들어와서 일주일에 한 번 삼십 분 정도, 많아야 한 시간 정도 앉아 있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주중에도 교회에 가고 집에 돌아가서 하나님의 공동체에서 모든 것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게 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마음에 떠오르는 대로 아무 말이나 할 수 없습니다. 오, 주님, 저는 이런 문제를 겪고 있어요. 어쩌고 저쩌고. 하나님께서는 이미 당신이 겪고 있는 일을 다 알고 계십니다. 당신이 찾고 있는 것은 바로 그 해답입니다. 그리고 제가 장담하건대 사탄은 우리보다 영의 법칙을 더 잘 알기 때문에 만약 그가 당신을 말씀에서 멀어지게 하고 기도할 때 효과적인 말을 하지 못하게 막는다면 상황은 더 악화될 것입니다. 수년 동안 제가 이야기해온 사람들의 수를 셀 수 없을 정도입니다. 저 자신도 포함해서 처음에는 효과적으로 기도하는 방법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주님께 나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지금 정말 재정적인 문제로 힘들어요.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수지가 학교에 가야 하고 새 교복도 사야 하고 조니는 대학에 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럴 자금이, 그리고 이런 이야기를 계속 반복하게 됩니다. 그럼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기도 시간을 마치고 일어섭니다. 이미 주님께서 다 알고 계신 상황을 주님께 다 말씀드린 거죠. 그리고 상황은 더 나빠지게 됩니다. 왜 그런 걸까요? 그 이유는 효과적으로 기도하는 데는 규칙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말하는 모든 것은 씨앗과 같습니다. 그것은 양자우주로 들어가 여러분의 미래로 나아가 여러분이 말한 그대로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니 만약 여러분이 조니가 대학에 갈 돈이 없다고 말하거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말한다면 그 말이 미래로 나아가 실제로 그런 상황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아, 하지만 이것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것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식으로 기도하면 사탄이 시작합니다. 그는 제 생각에 그는 사용합니다. 그는 항상 일 인칭으로 말합니다. 마치 여러분이 직접 말하는 것처럼요. 여러분이 그런 식으로 몇 주 동안 기도하고 나면 머릿속에서 이런 소리가 들릴 겁니다. 수지의 새 유니폼을 살 돈이 없다는 생각이죠. 조니의 대학 등록금도 없고요. 시간이 촉박해지고 있고 몇 주 안에 그가 대학에 등록할 돈을 마련해야 합니다. 그리고 아직도 수지의 유니폼도 못 샀습니다. 상황은 점점 더 나빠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탄은 여러분에게 그 기도는 효과가 없었다고 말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 기도를 절대 듣지 않으신다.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기도하는 게 시간 낭비조차 아니라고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그가 여러분에게 그런 생각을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사탄이 일 인칭으로 여러분에게 말을 걸어서 그 생각이 자신의 것이라고 착각하게 만든다는 사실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자율적인 존재가 아니며 하나님 말씀을 듣거나 아니면 악마의 말을 듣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많은 사람들이 문제의 원인을 하나님께 돌리고 있지만 사실은 악마의 말을 듣고 잘못된 지시를 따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으로 갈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말씀을 중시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이 채널을 조금이라도 시청해 보셨다면 제가 항상 말씀으로 돌아간다는 걸 아실 겁니다. 말씀이 기도에 대해 뭐라고 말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육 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나로 하여금 기억나게 하라. 우리가 함께 변론하자. 네가 옳다 함을 얻으려거든 진술하라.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미 한 말을 나로 하여금 기억나게 하라. 여러분은 전능하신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기도를 이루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드리는 모든 기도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여 믿음으로 드린 기도 중 단 하나라도 이루지 않으신다면 하나님은 거짓말쟁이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탄이야말로 모든 거짓말쟁이의 아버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 즉 모든 창조물과 인류 전체를 여러분의 기도 때문에 사탄에게 넘기지 않으십니다. 수년 전 제가 어떤 문제로 힘들어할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믿음으로 굳게 서서 나를 이끌어 이루게 하는 그 한 가지라도 내가 이루지 않는다면 나는 거짓말쟁이가 되는 것이다. 그리고 사탄이 모든 것을 장악하게 되지만 내가 네가 드린 한 번의 기도 때문에 이것을 그에게 넘기지는 않을 것이다. 이건 정말 강력한 말씀입니다. 여러분도 이 부분을 다시 되돌려서 들어봐야 할지도 모릅니다. 저도 뭐라고요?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다시 주님께 가서 그분이 저에게 하신 말씀을 상기시켜 달라고 부탁해야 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을 보세요.
이사야서는 구약에 있고 신약에서는 요한일서 오 장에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성경 말씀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처음 주님께 나아갔을 때 들었던 말이 있습니다. 만약 구약에서 어떤 말씀을 찾을 수 있고 신약에서도 같은 말씀을 찾을 수 있다면 그것은 말씀이 스스로를 확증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오늘날에도 해당됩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을 보면 우리가 그분 안에서 가지는 담대함이 이것이니 곧 우리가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말을 들으신다는 것을 안다면 우리가 그분께 바란 간구를 이미 받은 줄도 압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죠. 음, 잘 모르겠어요. 그래요. 기도는 할 수 있지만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만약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기도한다면 당신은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은 시험이지만 오픈북 시험입니다. 책은 열려 있습니다. 당신이 겪고 있는 문제에 대한 답이 되는 성경 구절을 찾아서 그 답을 기도하세요. 하나님은 이미 당신이 겪고 있는 일을 다 알고 계십니다. 반복해서 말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게 바로 정신의학이 별로 효과가 없는 이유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의 문제를 계속 반복해서 말하기 때문이죠. 그들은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세 번씩 정신과 의사를 찾아가서 자신의 문제를 계속해서 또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는 일은 결국 그 문제의 요새를 마음에 굳건히 다질 뿐입니다. 그들은 문제를 상쇄할 믿음의 말을 안 해서 아무런 도움이 안 됩니다. 이 책은 영적 법칙의 책이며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영적 법칙을 집행하는 것이고 원수인 마귀가 그 상황을 놓아주도록 강요하는 것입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아무런 방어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마귀가 그렇게까지 말씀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는 사람들이 보석을 착용해도 되는지, 여성이 가르쳐도 되는지, 어떤 교회에 다녀야 하는지 같은 문제로 논쟁하게 만들려고 애쓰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말씀에 실제로 뭐라고 쓰여 있는가. 이 부분을 좀 더 자세히 설명해서 명확하게 하고 실제로 제가 어떻게 이걸 실천하고 있는지, 그리고 수십 년 동안 주님께서 주신 큰 성공을 통해 어떻게 해왔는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우리가 그분 안에서 가지는 담대함은 이것이니 곧 우리가 그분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그분께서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도한다면 그것이 곧 그분의 뜻대로 말하는 것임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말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여러분의 말을 들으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그분께서 우리의 말을 들으신다는 것을 안다면, 왜냐하면 우리가 말씀을 선포했기 때문에 그분께서 들으셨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우리는 그분께 구한 간구를 이미 받은 줄로 압니다. 우리가 이미 가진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그 순간에 말입니다. 사탄이 하려는 일은 기도가 효과가 없다고, 우리가 무엇을 말하든 상관없다고 사람들을 속여서 조종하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교활해서 누군가가 내 발이 죽을 것 같다고 말한다고 해서 실제로 그 사람을 죽이지는 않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그들을 죽이지 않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내 발이 죽을 것 같다고 처음 말했을 때 모두가 즉시 죽는다면 사람들은 그 이유를 알아차릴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런 말을 하면 죽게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마음과 생각에 요새가 쌓이도록 둡니다. 이것도 저것도 할 수 없다는 요새를 쌓게 하는 것이죠. 저 역시 수십 년 동안 그런 요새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게 어떤 느낌인지 잘 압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느끼는 것. 제가 아직도 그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었다면 지금 이렇게 카메라 앞에 앉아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없었을 겁니다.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할 수 없었을 거예요. 저는 완전히 무력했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완전히 믿게 되었었죠. 그리고 지금도 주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주님께서 저를 여기까지 이끌어 주셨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게 바로 말씀에 적혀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기도하는 것이 기도 응답을 받는 방법입니다. 제가 꼭 짚고 넘어가고 싶은 정말 중요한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사탄은 기름 부음 받은 그룹 천사였습니다. 그는 하늘에 있었습니다. 그는 하늘의 일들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하나님께 반역하고 자신의 보좌를 지극히 높으신 분 위에 두겠다고 결심했을 때 제 시리즈 중에 예수님은 누구신가라는 시리즈가 있는데 거기서 제가 사탄의 반역과 그가 반역하지 않았다면 하나님을 위해 일하고 있었을 것이라는 사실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자기 자신을 위해 일하고 있습니다. 그는 스스로 임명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누구와도 적인 사탄과도 나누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사탄이 하늘에서 쫓겨난 것입니다. 시편 백삼 편 이십 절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능력이 있어 그의 말씀을 듣고 그의 명령을 행하는 여호와의 천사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소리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들에게 그 말씀이 어떻게 들릴 수 있을까요? 우리는 성경을 귀에 대고 들어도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성경 자체만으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찾은 말씀을 실제로 말해야. 왜냐하면 여러분이 그 말씀을 믿음으로 말하는 순간 천사들이 그것을 듣고 그것이 그들의 임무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들은 그 말씀과 함께 그 임무의 언약으로 연결됩니다. 그리고 그 일들이 반드시 이루어지도록 그들이 책임질 것입니다. 여러분이 전에 한 말을 부정하는 말을 하지 않는 한 말입니다.
제가 처음에 예로 들었던 조니가 대학에 가고 수지가 새 유니폼이 필요하다는 그 예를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말씀을 선포하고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에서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는 말씀을 찾았다고 해봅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는 존의 대학 등록금을 이미 받았다고 믿습니다. 저는 수지의 유니폼을 살 돈도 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그것을 받습니다. 그 일이 즉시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사탄은 여러분이 기도에서 선포한 말을 포기하게 만들려고 온 힘을 다해 방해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기도방을 나옵니다. 그리고 오 분쯤 지나면 누군가가 전화해서 야, 너 드디어 대학 등록금 마련했어 라고 묻습니다. 알다시피 등록금 마감이 한 주 반밖에 안 남았잖아. 그런데 아니라고 대답하면 이제 방금 했던 고백을 무효로 만든 셈입니다. 그런 순간에는 만약 여러분이 충분히 담대하다면 아니요, 저는 그 돈을 이미 받았다고 믿습니다 라고 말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함을 따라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고 말씀하셨으니 그 필요는 이미 채워진 것입니다. 만약 그렇게까지 담대하지 못하다면 그냥 화제를 바꾸세요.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무언가를 물어본다고 해서 꼭 대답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들이 그래서 돈은 마련됐어? 라고 물을 때도요, 굳이 대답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 죄송해요. 제가 가봐야겠어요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가스레인지에 뭔가 올려놨어요. 이만 가봐야겠어요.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나는 이미 받았어요. 내 하나님께서 내 모든 필요를 채워주신다고 하셨어요 라고 담대하게 말할 수 없다면 그냥 전화를 끊으세요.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하는 모든 말에 꼭 대답할 필요도 없고 굳이 반응을 생각해낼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상황에 대해 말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탄은 그 상황들을 계속해서 강요해 왔기 때문입니다. 법칙을 이용해서요. 특히 말의 영적 법칙을 이용해서 말이에요. 사탄은 여러분 자신의 말을 이용해서 여러분의 패배를 강요해 왔습니다. 이제는 그에게 더 이상 무기를 주지 말아야 할 때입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 말씀으로 기도하는 법을 배울 때 이렇게 시작했어요. 저는 그동안 들은 대로 그냥 하나님께 이야기해 왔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친구이십니다. 그냥 하나님께 이야기하면서 안녕하세요 하나님, 오늘은 어떠신가요? 라고 말하곤 했죠. 예수님, 오늘은 무슨 일이 있나요? 라고도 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영의 음성을 듣는 방법을 몰랐, 그래서 몇 분 동안 그렇게 이야기하곤 했죠. 그것도 괜찮지만 영적 영역에서는 아무런 성과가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는 천사들이 일할 수 있는 아무런 근거도 주지 못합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게 바로 그겁니다. 하지만 에베소서 일 장 십육 절부터 한번 보세요. 저는 처음에 이걸 시작할 때 에베소서 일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삼 절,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 그리고 골로새서 일 장 구 절부터 십일 절로 시작했습니다.
그게 제가 시작했던 방법입니다. 여러분도 똑같이 하시길 추천합니다. 여러분이 찾는 모든 성경 구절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말씀에서 찾는 어떤 구절이든 여러분의 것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나는 여러분을 위해 기도할 때 감사하기를 그치지 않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우리 각자에게 그분을 아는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눈을 밝히셔서 우리가 그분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분의 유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또 믿는 우리를 향한 그분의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지를 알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 능력은 그분께서 기름 부으신 자 안에서 행하신 그 능력의 역사에 따라 주어집니다. 그분이 그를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리시고 자기 오른편에 앉히셨습니다. 하늘에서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 그리고 일컬어지는 모든 이름 위에 하늘의 처소에서 훨씬 높이 두셨습니다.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오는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습니다. 이 교회는 그의 몸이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입니다. 만물 안에 만물이십니다. 여러분이 함께 읽지 않고 있다면 거기에는 나와 우리라고 쓰여 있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말할 때 그것을 개인적으로 적용하면 저는 그것을 개인적으로 만들어 그 안에 있는 것들이 성경 말씀대로 일어나기 시작했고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 말씀은 그의 부르심의 소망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밝히는 것에 대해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거의 즉시 일어나기 시작한 것은 제가 계시를 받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한 지식이었습니다. 말씀은 실제로 작동하지만 여러분이 그것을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알아야 하고 그 활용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러분의 문제에 대한 해답이 되는 말씀을 찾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그 상황에 선포하고 다른 어떤 말도 하지 않기로 결단하십시오. 그 말씀을 자신에게 선포한 후에는 다른 어떤 말도 하지 마십시오. 그 주제에 관해서는 다른 어떤 말도 하지 마십시오. 상황이 어떻게 보여도 상관없고 어떤 기분이 들어도 상관없고 친구 셀리에게 전화를 걸어서 셀리, 수, 나 조니의 대학 등록금이 없어. 수지의 교복 살 돈도 없어. 나 어떻게 해야 하지? 라고 말하고 싶은 충동이 아무리 강해도 상관없어요. 그렇게 말하는 순간 기도에서 했던 말을 무효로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셀리수에게 전하고 싶은 급한 마음이 들 때 그녀가 믿음의 여인이 아니라면 전화하지 마세요. 그리고 만약 그녀가 믿음의 여인이라면 셀리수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나와 함께 동의해 줄 수 있겠니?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에 따라 나의 하나님께서 내 필요를 채워주셨다고요. 그리고 우리는 조니의 대학 등록금을 냈고 수지는 교복을 새로 마련했어요. 나와 함께 동의해 줄 수 있겠니? 그리고 셀리 수가 믿음의 사람이라면 그녀는 그래 나도 동의해 라고 말할 거예요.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은 당신의 것이고 그것은 실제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당신이 필요로 하는 것의 실현을 가져와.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기도하고 싶습니다. 저를 따라해 주세요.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제가 겪고 있는 일들에 대해 말씀으로 기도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길 구합니다. 주님은 제 삶을 아십니다. 주님은 사탄이 제 가족에게 무엇을 하려고 했는지도 아십니다. 아버지, 답이 되는 성경 구절을 찾고 오직 그 말씀만을 말하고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에게 깨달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이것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사탄을 이길 수 있도록 우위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는 제 발 아래에 있고 저는 주님의 은혜와 도우심으로 그를 계속 그 자리에 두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참고로 제 웹사이트가 있습니다. Vivian L Miller 닷 컴으로 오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는 무료 자료들이 있습니다. 제 팟캐스트 링크도 있는데 이름은 Defeat the Darkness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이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이 정말 많고 효과적으로 기도하는 방법을 몰라서 수십 년 동안 패배감에 젖어 살아왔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어느 나라에 있든 모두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다음 시간까지 믿음으로 걷고 승리하며 담대하게 어둠을 물리치시길 바랍니다. 곧 다시 이야기 나눌게요.